세 to the to the 밀. 안녕하십니까. 아니 시작한.
아, 사과, 사과부터 시작해요, 빨리.
사실 우리 그 이제 어 우리 최 대표님은 어 미리 준비가 다 되어 있었어요. 일정도 다 되어 있고 제가 영상만 드리면 됐었지만 그거 버렸나? 어디다 놨지? 없는데?
방에 왜 있어요?
몰라 제가 뭐, 아니 여기다 한번 몰아놨었는데?
뭐, 아니, 뭐 어디 갖고 놀러 갔다 온 거 아니야?
아니야 아니야 안 놀러 갔어요. 나 요즘 진짜 어디 갈 데가 없어. 나 어디 놨는데? 어? 아닌데? <laughs> 잠깐만 진짜 진심이야? 이거 진짜 어... 어 잠깐만 진짜 어디 있지? 프로스타가 없어질 리가 없는데?
멋있어.
응?
멋있어.
어 그니까 나 좀 약간 섹시한 것 같아 요즘에.
어떻게
그러니까 인기가 많나 보다. 근데 이제 소개를 할게요. <laughs> 아 무서워. 칼국수면 치킨 스톡. 요리할 때 치킨 스톡을 많이 쓰더라고. 치킨 그리고 채소가 손질 이미 돼 있어요. 깔끔하네. 아 이게 하림은. 자 그러면 일단 이것부터 먼저 씻을게요. 일단 닭은 저번에 현우가 한 거 보니까 씻어야 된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닭을 씻을게요. 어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아.
<laughs> 진짜 포기 안 하네, 진짜.
아니겠지?
포기를 못.
아니 이... 이런 데를 깔끔하게 씻어야 된대요. 뼈 있는데.
아이씨.
포장지를 제거한 닭고기를 끓는 물에 일, 이 분간 데쳐내어 준비를 하래. 아 데쳐야 되는구나. 이게 데쳐야 되는 거네 결국에는. 이거 여기다 넣고 이렇게 넣고, 그리고 감자와 당근은 이분의 일 크기로 썰어서 준비하래. 나중에 여자친구분도 해드려야겠다. 아.
아, 지겨워.
왜 내 얘기만 지겨워해요?
어, 이 년째 똑같은 얘기야.
이
똑같은 영상마다 여자친구 오면 해주겠다. 여자친구 있을 땐 여자친구 해줘야 돼.
반씩만 자르라고 하니까 반씩만 자를게요. 이거는 뭐 오케이. 어? 어.
잘한다.
그럼요. 제가 좀 약간 아 이거 한 번 더 잘라야겠다. 닭을 넣어줍니다. 데치라고 했으니까 A few moments later. 자 이렇게 했으니까 이거 데쳤으니까 어차피 이거 물 버려야 될 것 같아.
음.
데쳐낸 닭고기와 육수 넣고 냄비에 넣고 강불에서 뚜껑을 넣고 십팔 분간 끓여내래. 그럼 이거 버리는 거 맞아. 오케이. 그러면 이렇게 다 넣고 간단하네. 이거 다 때려 넣고 다 넣고 이것도 다 넣고. 아, 쉽네. 이거 진짜 쉽다. 이거는 진짜 밀키트다 말 그대로. 그냥 넣기만 하면 되니까. 자르는 거 솔직히 안 해도 될 것 같아.
이게 치킨 스톡이라고 했는데 결국 육수인가 봐요, 그쵸?
어.
이게 약간 맛 내는 게 포인트인가 보네. 그리고 좀 싱거우면 약간 뭐 맛다시? 맛간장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아니, 어느, 언제적 그거예요?
어.
그러면 이거 끓는 동안 간장 만들어줘요.
간장! 오케이. 간장 콜. 식초는 요 정도 넣어줘야 돼요. 식초. 좀 달짝지근하게 넣어줘야 그래야 먹을 맛이 나요. 음, 이렇게 해서 나 뭐하지? 자, 일단 닭다리 하나, 감자 하나, 그리고 갬자 하나. 그러면 일단 닭 잘 익었네요. 너무 잘 익었다. 빨간 것도 없고, 아, 닭 상태 좋아. 하림은 닭 쪽으로는 진짜 잘 보여요?
응.
어.
엄청 잘 지.
음, 맛있어. 음, 그냥 너무 맛있어요. 너무 잘 익었고 간도 적당하고 이거 없어도 맛있어요.
음.
음. 이거 뭐 외국인들도 무조건 좋아할 맛이에요. 무난해. 한국적인 향도 없어. 어, 그냥 딱 다른 사람들 먹으면 좀 밍밍하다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이긴 한데 그거는 물량 조절만 하면 되는 거고.
음.
소스 먼저 넣을게 이제.
원래 저렇게 그냥 넣는 건가?
어, 이게 들어가 보다. 어, 너무 괜찮은데? 만 이천오백 원이면 음, 십 점 만점에 가성비로는 구 점 드립니다. 음, 믿고 먹는 하림이라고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진짜 믿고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닭쪽은 칼국수 면도 솔직히 너무 맛있었고, 칼국수 면이야 뭐 그냥 특별할 거 없는데 제가 한 삼 분 오십 초 정도 끓였거든요. 일부러 조금 덜 그랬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. 어, 닭도 상태 괜찮았고 조금만 씻어주면 냄새 전혀 안 났고 비린내 안 났고 주인도 맛있어 하고, 근데 좀 짜다 안 짜다 뭐 이거 호불호가 갈리는 거는 어차피 약간 케바케고 사바사라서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, 약간 좀 자연스러웠다. 아, 약간 엠지세대로서 어떡하지?
뭐야, 어,
음. 어, 하림 닭 한 마리 칼국수, 닭 한 마리 칼국수 만 이천오백 원 사드세요. 인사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코드 살 만들었어.
뭔데?
우영우에서 따라해.
웃지 마라.
세 to the 모 to the 밀.
어, <laughs> 왜 그래요?
<laughs>
멋있다.
세 to the 모 to the 밀. 바이.